그 참여 여러분들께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. 어려운 일인데 그 일을 해내셨습니다. 이 IPCC 이게 정부 간 협의체예요. 이러한 기후 위기와 대응에 대해서 과학적 접근을 하는 기관이다. 그러면 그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나온 것이 이공오공 탄소 중립입니다. 이 이공오공 탄소 중립도 아이피씨씨의 보고서에서 제시한 커다란 역할을 했다. 이공오공 탄소 중립 어젠다는 지속적으로 간다. IPCC 방법론 그 승인의 의미는 뭐냐? 이 이공오공 탄소 중립의 이 여정에 동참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. 유럽에서는 이에스지 이야기가 많이 했었어요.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 열풍이 일어나는 건 이천이십 년 전후다. 서서히 또 지속적으로 진행되는 위협이 기후변화다.